삼일 독립정신 계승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하자! 이 나라는 독립된 나라이고 조선이 이 나라의 주인이다. 여러분, 삼일 독립선언문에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민이 주인된 나라, 문재인이나 이재명이나 윤석열이가 주인이 아닌 국민이 주인된 나라, 그것이 삼일 정신이고 그것이 민주공화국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국민을 무시하는 어떠한 정권도 붉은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의 푸른 하늘을 가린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푸른 하늘은 그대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거짓을 가지고 진실을 묻어버리고 불의의 세력들이 정의의 세력을 몰아내고 이십 년 백 년 집권하겠다는 자들, 그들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적폐를 청산하고 그들을 대한민국에서 몰아내는 것이, 그것이 삼일운동 정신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의 붉은 적폐, 붉은 적폐, 주사파 세력, 대한민국에서 완전히 끝장내자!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잘하는 겁니까, 여러분? 무능해도 이렇게 무능한 정당, 삼권 분립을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는 국회의원들, 나경원 같은 그러한 국회의원들, 여성 국회의원들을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집단 린치하고 왕따시키고 비이성적 행위를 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보수의 가치를 지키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보수의 가치는 당당해야 되는 겁니다. 자유의 가치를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윤석열 대통령실 눈치만 보고 장제원이나 권성동 같은 윤핵관들 눈치를 보는 그러한 정당은 보수 정당이 아닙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에 대해서 그 당시에 거짓 선동 조작 음모에 의해서 최한동 대통령이 탄핵당할 때 오로지 우리 공화당만이 일어나서 그 불의와 싸웠지 않습니까? 그 불의한테 굴종하고 다 도망갔던 자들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 잡으니까 충치인 양 떠들고 있는 그들이 가소롭기조차 합니다, 여러분.
진실은 묻혀지지 않는 거예요. 황교안이가 떠들어도 황교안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방관자에 불과했습니다. 안철수가 떠들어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가장 앞장서서 싸웠던 사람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죄가 있습니까? 요즘 와서는 누가 먼저 탄핵을 했니? 네가 탄핵했니? 내가 했니? 싸우는 모양을 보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하고 함께할 날도 그리 멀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붉은 세력들의 무능, 무책임, 내로남불, 불법 탈법, 이거 뿌리 뽑읍시다. 뿌리 뽑으려면은 그 우두머리인 문재인부터 감옥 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중산층들, 자영업자들 다 망하게 하고 양산 가서 도서관 차리고 있다는 이 사람이 정신이 나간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아직도 견디다 견디다 좌파 정권에 견디다 견디다 가족들이 자살한 분도 있고 가산탕진하고 영업소 문을 닫고 식당 문을 닫은 수백만 명의 자영업자가 있는데 한강에 앉아서 도서관 차릴 때입니까? 오늘부터 죽을 때까지 석고대죄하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자유우파 국민들한테 대한민국의 민족의 이름으로 그런 석고대죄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시진핑한테 꼼짝 못하고 김정은한테도 꼼짝 못하고 김여정한테조차도 놀림당하고 있는 그러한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여러분. 역사에서 문재인이라는 이름을 드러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저질렀던 불법 탈법 악행악습을 드러내고 문재인을 감옥 보내는 것이, 그것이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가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저한테 전화해서 같이 하자 그럽디다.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른데 어떻게 같이 하냐고. 당군 이래에 야당, 민주당, 정통민주당 대표 중에서 이렇게 개인 비리가 많고 이렇게 끈질기고 이렇게 국민 속이고 이렇게 버티고 바보 같은 국회의원들이 그거 하나 못 쫓아보내가지고 방탄하고 있는 민주당이나 이재명한테 찍소리 못하고 문재인 정부 때 고개 숙이고 굴종하고 다 도망갔던 국민의힘이나 그나물의 그놈 아닙니까, 여러분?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부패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하자! 오늘 삼일운동 집회 오신 분들이 이제 매주 집회하자 하는데 매주 집회하면 죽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보니까 서울역에서부터 종각까지 왔는데, 종각 왔는데 서울역에서 출발합니다. 참 대단들 합니다. 우리 공화당 다른 놈들은 너가 공화당 죽은 거 아이가 가는데 오늘 보니까 죽은 게 아니고 세를 엄청나게 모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죠? 여러분 힘냅시다. 우리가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옳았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돌아가시는 날 저기 헌법재판소 앞에서 다섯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도 이 다섯 분의 죽음을 묻어버린 언론 방송들, 이 다섯 분의 죽음을 그냥 침묵했던 지식인들, 이 다섯 분의 죽음을 외면하고 정치하던 그러한 정치꾼들, 정말 그들이 우리하고 같은 하늘에 있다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언론방송이 정의를 얘기합니다. 이재명은 나쁜 놈이고 윤석열은 좋은 사람인데 왜 윤석열한테 욕하나 간대? 제가 윤석열한테 욕하는 게 아니에요. 정의롭게 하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가치가 있는 그러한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을 자유롭게 하라는 거야. 검찰 인사 더 이상 하지 말라는 거야. 검찰 말고도 강호에는 많은 인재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제발 검찰에서 사람 빼가지고 그러한 인사 그만하라는 겁니다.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윤석열 정부가 잘하면은 박수를 쳐주는 거죠, 그죠? 윤석열 정부가 못하면은 태극기를 들고 강력하게 비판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하고야 같이 어울릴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은 얘기하지 맙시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따뜻하다 했는데 날씨가 서늘하네요. 삼일 정신 여러분 가슴속에 새깁시다. 일제의 압제에 저항하면서 이 나라가 이 나라가 독립의 나라라고 선언했던 그 정신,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했던 그 정신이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 우리 민주공화국을 만든 것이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정신입니다. 그 정신을 그대로 받고 있는 정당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날씨 추우니까 위대한 우리 공화당 동지 한 분 한 분이 칠 년의 투쟁 과정에서의 역사입니다. 여러분의 투쟁이 바로 우리 역사라는 것을 분명히 아십시오. 어느 나라보다, 어느 나라의 투쟁사보다 처절한 투쟁을 했지만은 자기의 이익을 밝히지 않고 오로지 희생만을 했던 동지 여러분들이 위대하고 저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역사가 자랑스럽게 될 수 있도록 우리 공화당이 좀 더 힘을 모으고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